레이지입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4 리투아니아 대공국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새벽 1시 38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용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이라 가지고 좀 과음도 많이 하고 술도 많이 마시고 하다 보니까 그 영상도 올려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새벽에 영상을 찍게 되네요. 일단 폴란드 동군연합 전쟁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요. 이게 참 애매모호하네요. 호위 쌓이면 리투아니아 빼주고 헝가리 라이벌이고 폴란드 싫어하는 나라가 튜튼. 튜튼 동맹해가지고 하려 했는데 안 되겠네. 긴축해주고. 반군 올라오구나. 리보아니아랑 노브고로드 반군 올라오기 때문에 반군 진압해주고요. 기병을 줄여야 되는데 참 줄이기가 애매모호해요. 푸스코브. 머공국 진짜. 아니, 언제까지 머공국이야 우린. 어우, 졸라 아파. 차라리 용병술 쓰도록 하겠습니다. 인력도 없는데 어차피 용병술이나 쓰도록 하죠. 폴란드랑 전쟁할 때. 폴란드 휴전이 언제까지죠? 9년이죠. 16, 17, 11. 아무리 내가 그 코사크 돌린다 해도 너무 많은데? 20년밖에 안 나오죠. 군사개혁하겠습니다. 이것도 많긴 해요, 근데. 됐고, 리투아니아 카자크 남부에서 터질 예정이기 때문에 조세 안정도, 아이씨, 폴란드 어림도 없고요. 그냥 테크 빨리 올리겠습니다. 5tech. 동부 유럽 민병대 올리도록 하고요.
폴란드 군대 얼마 나오냐? 34,000? 자포로체, 리투, 코사컷, 튜튼 기사 신청 끝났고, 그냥 용병술 최대한 쓰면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파산 맞더라도 싸워야 될 것 같아요. 3월 Winter is coming. 카자크 우도 쌓기. 카자크들은 충실한 친구들과 위험한 적을 만듭니다. 우리 국경 내에 살고 있는 카자크들을 만족하고 우리에게 충성하며 우리의 적들에게 기꺼이 폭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확실히 해야 합니다. 크림반도 크림 명분 얻었고요. 기병전투 기병 비용, 기병대 보병 비율. 이 정도가 최선인 것 같긴 하다. 보헤미아 와야 될 텐데. 아, 진짜 너무하다 진짜. 일단 대규모 지출하겠습니다. 킹갓 용병대 데려오도록 하죠. 카자크 침략, 코사크 충성도, 14투카 적자, 안정도 위신, 인력 반값. 반값 이미 있어요. 위신 받을게요. 브레멘, 14투카 적자, 그리고 뭐더라? 마조비아 병합 해버렸고요. 군대 바르사바 국경에다 미리 배치해놓도록 하고, 리보니아 정복. 우리가 가톨릭으로 개종한 이후 리보니아 군주를 리투아인들과 계속해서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 한 번에 그들을 격퇴시켜야만 합니다. 무역효율, 산업현도지, 폴란드 동유나 명문 얻었습니다. 아, 음주 유로파 하니까 좀 힘드네요. 진짜. 헛소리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이거. 됐자. 휴전 끝났지? 바르사바 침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4로 하도록 하죠. 얜 내려가고 견제할 놈도 견제해주고, 장군 3구핍.
공성 능력 14.6. 견제만 해요. 굳이 싸울 필요는 없고 장군 뭐 벌어지고. 어차피 밑에 공성에 뭐야 이거. 도하네 위쪽으로. 우리 발트 함대가 없어가지고. 도하면 저거부터 잡고 얘 공성 어차피 바르사바 공성 금방 되거든요. 첩보 박아놔가지고 슈타틴 잡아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용병으로 레이지의 용병술 써가지고 15투캇. 몰도바 저 새끼 카펫 공성하는 거 보소. 정신 나가가지고 락댐 들어갈게요. 일단 몰도바부터 조질게요. 저 새끼 카펫 공성하는 거 졸라 꼴 보기 싫으니까. 페널티 2네요. 코사크 기병의 힘을 보여주세요. 나이스. 괜찮아요. 어차피 다시 카펫 공성 해가지고 탈환하면 돼요. 바르사바 털었고요. 얘네들 얘 움직이면 깨갱 할 거예요. 그쵸? 근데 굳이 들어가지 마세요. 담가주고 담가주고요. 굳이 전 공격이 모든 걸 해결해 주지 않기 때문에. 잠깐만요. 18, 6, 바르사바라고 하겠죠? 이렇게 하고 64 받도록 하겠습니다. 재정 19투캇. 우리 수입이 19투캇인데 19투캇 손실이에요. 여기로 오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이러면 좀 애매모호한데. 수림 30일, 26일, 1일. 아이, 굳이 손해보면서 장사 안 하겠습니다. 됐고, 여기로 안 가네요. 몰도바좌. 얘 움직이는 거 좀 보도록 하죠. 이쪽으로 올라가면 얘 치고 수림 페널티 2연대 수림. 수림에다 강까지 흐르거든요. 여기가 강이 좀 많아요. 거의 뭐 무슨 뭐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무슨 뭐 유프라테스랑 뭐 티그리스 강 수준이야 거의. 강이 졸라 많습니다. 됐고요. 근데 올라가죠. 그럼 바르사바 들어가지고 얘도 따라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죠. 최고의 시나리오. 올라가고 들어갈 거예요. 증원 오면 살짝 골치 아파지기 때문에 극한의 이득 뽑겠습니다. 들어가고요. 어차피 방어예요. 용병술, 킹병술 써가지고 밀어내도록 하죠. 레이지님 전쟁 끝나고 전후에 어떻게 하려고 하나요? 그러게요. <laughs> 전후는 나중에 생각하는 겁니다. 전후는 우리 미래 후손들이 갚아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 전후 처리? 그런 거는 생각하지 맙시다. 우리 후손들이 조상님 욕하면서 조상님 개새끼 이러면서 갚아줄 거기 때문에 굳이 신경 쓰지 말도록 하죠. 이제 폴란드가 이제 저기 전쟁 들어갈 예정입니다. 저 몰도바 군대 저거 체크해요. 저 새끼 카펫 공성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위에 계속 pressing 해줘가지고 얜 이거 잡고 용병은 위쪽에 있는 저기 발칸에 있는 폴란드 군대 잡도록 하겠습니다. 지형 초원, 초원에다 도화 페널티 받겠네. 강 있어가지고 수림, 벤젠 얘 내려가고 얘 락되면 들어가겠습니다. 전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전쟁 끝나고 우리가 10년을 고생하냐 20년을 고생하냐에 달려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투에서 함부로 막 지고 그러면 전쟁 끝나고 상당히 고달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투 하나하나 싸우더라도 별 볼일 아닌 전투라도 최선을 다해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영광, 정통성, 위신, 위신 받겠습니다. 위신은 뭐다? 정통성이다. 곧 썰어주고요. 기병, 코사크들이 그래도 밥값 잘합니다. 첩보 많이 박아놨기 때문에 19투칸. 진짜 서유럽 국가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19투칸이면 금방 때우는데 동유럽입니다. 여기는 아무리 뭐 흑해 무슨 비옥한 흑토가 있더라도 우리 무역 노드가 그지기 때문에 굳이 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춥지. Come on. Come on, baby. Goddamn. 아니지? 오케이. 됐고, 습지. Pressing 해주고 계속 빌뉴스로 가네요. 군대 갑자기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15U. 이런 거 자를게요.
장군 몇 핍 나오죠? 3에서 10핍. 조금 좋다? Little bit 좋네요. 어차피 코사크 충성도가 높기 때문에 그 기병대 보병 비용 절감, 기병대 보병 비율 플러스 10% 있어가지고 충분히 잘 싸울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얘 자를게요. 우리가 후사르요. 계속 pressing 해줘요. 26,000, 48,000. 기적의 교환비. 트베리? 트베리 독립한 거야? 뭐야 이거? 트베리 원래 독립한 거 같은데 저거? 기분 탓인가? 아닌가? 뭐지? Pressing. 밀어줄 때 계속 밀어주고요. 요새 계속 공성해줘가지고 적들이 막 넘어오지 못하게 막아주고, 남쪽은 스텝 지역이기 때문에 그냥 밀어주겠습니다. 도하 페널티 괜찮아요. 우리에겐 코사크가 있기 때문이죠. 나 영상 녹화하는 거 맞지? 프로스크 됐고 21점. 요새 하나씩 하나씩 다 공성해요. 얘로 방어하면서 공성하겠습니다. Pressing. 이래서 술 먹고 유로파 하니까 머리 아프다 진짜. 페널티 2네? 2는 좀 에바긴 하거든요. 1까지는 내가 봐주겠는데 그 습지 뭐였더라? 그 뭐냐 수림에다가 그 강까지 있어가지고 페널티 2는 좀 그래요. 얘 도와주러 안 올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크라코프 공성 빡세네요. 페널티 1. 어우, 리가 생각보다 점수가 잘 안 나온다. 뭐야 이거? 아씨 진짜 개역겹네. 뭐야 저거. 아무리 코사크의 레이지라 해도 이건 좀 그런데. 어우 졸라 아파요. 인력 개갈리네요. 리가 컷. 28점. 아니 크라코프 오히려 얘가 공성을 하고 얘가 싸우는 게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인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laughs> 됐고요. 30점. 5만 대 8만.
적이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아, 어렵습니다. 상당히 진짜. 오스트리아 같은 국가들 미리 관계로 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헤미아 놈은 왜 안 오냐 근데? 아씨, 이거 좀 잘 좀 볼 걸 그랬다. 실수했다 이거. 다행히도 도와주러 오는 건 아니, 도와주러 오진 않아가지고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이런 거 좀 잘 좀 체크해야 돼요. 카페 공성하는 거 군대 보내줘가지고 쫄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안 빼 군대? 정치가 돌아가셨네요. 싼말 좋은 거 쓰겠습니다. 그냥 군대 빼 이 새끼야 이씨. 차 빼 이놈아. 아, 얘가 군대 잘 안 빼. 29점? 이게 무슨 개고생이냐. 튜튠이나 밀어라 이놈아. 0.15? 아, 졸라 공성해야 되네. 죽여버리고 싶네. 슈테틴 11. 차 빼, 새끼야. 초원. 아, 이거 다시 카페 공성하고 이거 공성되면 얘 내려와가지고 용병으로 애들 싸우고 얘는 그냥 공성이나 시킵시다. 안 되겠다. 좀만 참자 일단. 좀만 참읍시다. 국토 개작살 났는데 괜찮아요. 아, 최대한 전투 피할게요. 이 크라코프 씨 돌격하자 이씨. 언제 공성할 거냐 이놈아. 내가 죽어서 공성할 거니 씨. 빨리 공성해. 아니 얼마나 죽는 거야 크라코프 공성하는데 씨. 정신 나갔네. 귀족 가문의 불화, 외교력. EJ 노릴까 생각했는데 그냥 지금 눈이 침침해가지고 굳이 EJ 노리지 않겠습니다. 페널티 2네요. 런하겠습니다. 어우, 전투가 하필 싸워도 페널티 2냐 씨. 폴란드 놈은 왜 쟤나 밀어 새끼야. 저 씨, 튜튼 기사단이나. 나한테 지랄이야. 42점 슈테틴.
요새 이상무 48점, 60점, 80, 86. 굳이 안 싸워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전투 피하겠습니다. 안 싸워 점수 나오거든요. 근데 동군연합 같은 경우에는 저런 전쟁도 나한테 양도되나? 저 튜튼기사는 전쟁도 나한테 이전되나? 이거 모르겠다 이거. 그러면 저 단치 내 땅 되나? 궁금하네 이거. 궁금함보다 못 참지. <laughs> 54점. 하기 아니면 전쟁이 양도되면 다행인데 양도가 안 되면 골치 아파지거든요 이거. 단치 아직 독립국이잖아. 아, 애매모호하네 이게. 일단 영상 끊어가도록 하죠.